김동균 조교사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요즘 52조 정말 상승세입니다. 11월 들어서 매주 2승씩 6승이나 거뒀어요.
네.
비결이 뭘까요?
일단 뭐 신마더라고요. 이제 기존에 이제 뭐 능력은 있었는데 좀 경주 경험이 없던 말들이 조금씩 이제 살아나면서 좋은 성적 보인 것 같습니다.
지난주에 특히 그 한센글로리는 이제 기대를 했던 말이고 MJ 로드 같은 경우는 상당히 이변의 또 주인공이었어요.
네네. 그 마필이 능력치는 있었는데 좀 겁이 좀 상당히 많은 마필이라 연습 주행을 두 번을 해서 나갔는데 그게 조금 말한테는 좀 많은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. 네. 그리고 뭐 한센글로리 같은 경우는 아직 조금 말이 완성도가 아직 좀 아직 다 만들어지진 않은 말인데 그냥 기본 능력으로 우승을 했던 것 같고요. 아직 뭐 몸이라든지 마체 같은 경우 좀 더 훈련을 통해서 좀 더 만들어진다면 앞으로 좀 더 기대치가 계속 가지고 갈 수 있는 마필이라고 생각합니다.
52조에 요즘 눈에 띄는 신예 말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. 그중에서 어떤 말들이 좀 더 기대가 되시나요?
뭐 일단은 뭐 신마들 중에서도 뭐 다들 뭐 다 기대는 하는데 뭐 일단은 요번 주에 이제 출주하는 이제 크린업보드 같은 경우는 미국에 제가 처음 가서 말을 참 인상 깊어서 샀는데 데뷔 전에 2등 오고 이 앞전에 조금 아쉽게 3등을 왔는데요. 마필은 이제 뛰면서 한번 1전, 2전 뛰면서 계속 성숙되는 모습이고요. 그리고 뭐 기승했던 기수들도 지금 아직 어린 티가 있지만 앞으로 충분히 점점 뛰면서 좋아질 가능성이 높은 말이다, 좋은 말이다라고 평가를 해줘서 크린업 보드 마필 같은 경우는 뭐 내년이 더 많이 기대되는 마필입니다. 네.
클린업보드 이번에도 이제 3번으로 번호를 참 잘 받았는데요. 빅토아르 기수로 이번에는 선택을 해보셨네요.
예, 뭐 안토니오 기수가 기승을 못해서 이번에 그 빅토아르 기수로 선정을 했는데요. 이 마필은 뭐 지금 당장 뭐 우승, 준우승도 중요하겠지만 저 개인적으로는 지금 당장 우승, 준우승보다는 내년에 기대치가 더 있기 때문에 뭐 성적에 그렇게 연연 안 하고 말을 내년 이제 나이 먹으면서 좀 더 성숙해지면서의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서 지금 뭐 당장 뭐 1승, 2승도 중요하겠지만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말이라 지금 뭐 성적에 그렇게 연연 안 하고 걱정은 안 하고 있습니다. 예.
상대는 어떻게 보세요? 지금 우승을 벌써 한 태패션드나 라운 포티어스가 나오네요.
예, 뭐 그 마필들도 다 비슷한 것 같아요. 능력치는 비슷한데 뭐 저희께 뭐 더 낫다, 뭐 더 상대방이 더 낫다라고 얘기하기가 참 비슷한 능력치 같아요. 뭐 개인적으로는 번호가 3번이니까 좀 더 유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. 그리고 레이스 운영에 얼마나 기수가 차분하게 페이스 조절을 해서 라스트에서 경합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승패가 갈릴 것 같고요. 그렇다고 해서 뭐 이렇게 뭐 크게 차이로 어떤 말이 뭐 크게 차이로 이긴다라고 장담하기는 어려운 참 혼전 레이스가 아닌가 싶습니다. 네.
자, 그리고 52조의 신예마가 또 한 마리 출전을 합니다. 이경주 신마경주인데요. 이름이 멋있습니다. 리빙스턴이 데뷔전을 치르는데요. 제이스올드 자마네요.
네, 아시다시피 JS올도 뭐 상관마 했던 말에 아빠가 이제 상관말 했고요. 그래서 이 마필은 처음 제가 이제 훈련이나 이 마필을 봤는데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. 지금 뭐 데뷔전이긴 하지만 말 자체가 보폭이나 아빠 닮아서 그런지 보폭이나 걸음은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아직 이 마필도 조금 이제 주행은 아직 이게 신마다 보니까 주행은 아직 매끄럽지가 않은 것 같아요. 이 마필도 뭐 한 1전, 2전, 한 2, 3전 뛰면 충분히 뭐 우승권에서 항상 하지 않을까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요. 요번에 이제 주행이나 이제 데뷔전을 어떻게 치르냐에 따라서 앞으로 마필이 성장 가능성을 좀 점칠 수 있지 않을까, 예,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자, 그리고 일요일 마지막 경주에 52조의 대표마라고 할 수 있는 천지스톰이 무려 7개월 만에 출전을 합니다. 아, 천지스톰이 건강했다면 대통령배에서도 볼 수 있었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있긴 한데요. 어떤 점 때문에 쉬었고 지금 어떤지 궁금하네요.
예, 일단 마필이 열재가 좀 있었는데 그게 조금 좀 진행이 되면서 발굽이 좀 많이 심하게 좀 갈라졌었어요. 처음에는 뭐 경주마를 뭐 쓰니 못 쓰니, 뭐 경주마에 은퇴를 해야 되니 이런 얘기가 나올 정도로 되게 심했었어요. 그래서 한 2, 3개월 정도 진짜 무단 치료와 막 좀 많이 좀 관리를 한 덕에 이렇게 다시 또 살아날 경주를 뛰게 됐고요. 사실 뭐 대통령배도 겨냥을 했었어요. 했는데 뭐 뛰어도 됐을 것 같은데 무리하고 싶지 않아서 또 오랜만에 뛰는데 장거리 뛰어야 되고 무리가 될 것 같아서 그냥 출주를 안 했는데요. 그래서 요번에 좀 단거리로 한번 출주해 봤어요. 뭐 지금 말 상태는 뭐 전과 동일하게 말 괜찮고요. 뭐 말도 다리도 발 구배 질환도 다 지금 정상이고, 예, 그래서 컨디션은 어떻게 보면 쉬어서 그런지 컨디션이 더 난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뭐 물론 이제 상대마들 뭐 다들 있지만 그래도 뭐 최선을 다해서 단거리긴 하지만 최선을 다해서 더 좋은 모습으로 팬들한테 인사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.
페로비치 기수가 처음으로 기승을 하는데 그 궁합도 궁금하네요.
네네. 페로비치 기수가 계속 그 천지스톰 뭐 저희 집에 대표적인 뭐 매니먼이라든지 뭐 타고 싶다고 계속 푸시를 했었어요. 그래도 뭐 기존에 뭐 탔던 기수들이 있어서 했는데 요번에 또 뭐 2년이 됐어요. 뭐 그 당시 이제 문세영 기수가 싱가포르 가서 하면서 이제 기수 찾다가 페로비치가 뭐 기승술이나 너무 편안하게 부드럽게 말을 탄다고 다들 보시다시피 타서 한번 페로비치로 선정을 했는데, 뭐 페로비치가 뭐 조교 하루 이틀 하면서 몇 번 하면서 말 좋다고 뭐 자기는 마음에 든다라고 말 컨디션도 좋다고 그러니까 뭐 믿어봐야죠.
그 마주협회 장배 때 보여줬던 그 놀라운 추입력, 이번 경주에서 워낙 빠른 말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뭐 앞쪽에는 있겠지만 어떤 전개를 지금
일단은 뭐 하위군에서는 단거리에서는 앞에가 선행도 가고 막 그랬었어요. 근데 지금 뭐 이제 군이 1군이기 때문에 뭐 사실 뭐 앞에 가지는 못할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천지스톰이 뭐 꼭 선행마가 아니고 뭐 선취입 다 가능하니까 뭐 마주협회 장배도 뭐 보셔서 알겠지만 맨 뒤에 있다가 진짜 인상 깊게 올라와서 2등을 아쉽게 2등을 왔는데 차라리 잘 된 것 같아요. 뭐냐면은 요번을 통해서 뭐 내년에 있는 단거리 대상을 또 점쳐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을까. 요번에 뭐 추입이는 중반, 뭐 한 중반만 붙어도, 중반 정도만 붙어도 라스트에서 올라오는 걸로 봐서는 그래도 경쟁력이 충분히 있지 않을까. 예, 물론 상대가 세지만 충분히 경쟁력이 있다고 생각하고 페로비치가 어떻게 타는지 저도 좀 믿고, 예, 관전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그래요.